제가 요즘 혈압이 올라서 제가 여러분 스트레스성 혈압이 올랐는 거 아세요? 보통 혈압이 갑자기 높, 이게 혈압이 올라가면 두통하고 같이 혈압은 오는 거 아니래요. 소리 소문도 없이 조용히 오는 게 혈압인데 제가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 많아서 그런지 한 머리가 한 이 주 동안 계속 아픈 거예요. 세 시만 되면, 오후 세 시만 되면. 그래서 계속 두통약을 먹다가 도저히 안 돼서 병원에 가봤더니 스트레스성 혈압이라는 거예요. 진정을 취하고 안정을 취하라 그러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음악 듣고 안정을 취하니까 이틀 만에 혈압이 떨어지더라고요. 정상으로 왔어요. 백오십에 구십이었는데 지금은 백이십에 팔십으로 내려왔어요. 정말 신기하죠? 사람이 정말 스트레스를 받으면 만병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와 당뇨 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열네 시간 금식을 하면요. 열네 시간 금식법이라 그러면 어, 하루 반나절하고 두 시간 더 내요. 그러니까 하루 정도는 금식을 하면 한 끼만 먹고 하면 혈액이 깨끗해서 당뇨병 위험을 낮춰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 금식이라는 것은 커피도 마시면 안 되고요. 물은 마셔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한 열네 시간 금식하면 혈액이 깨끗해지고 당뇨병도, 당뇨병의 위험도 낮춰준다고 합니다. 열네 시간 금식법으로 당뇨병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헬스 조선에 나와 있습니다. 미국 샌디에고 캘리포니아대 연구팀은 비만인 열아홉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다. 참가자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열네 시간은 금식하고 나머지 열 시간 안에만 음식을 섭취하는 열네 시간 금식법을 실천했다. 그 결과 십이 주 후 모든 참가자의 체중과 체지방이 감소했다. 오, 십이 주. 그러니까 삼 개월이네, 그죠? 삼 개월. 일 주가, 한 주가, 한 달에 네 주가 있으니까 체중과 체지방이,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만 먹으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참가자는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도 낮아졌다. 오. 연구팀은 특히 당뇨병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다. 근데 당뇨병 걸린 사람은 자꾸 단 걸 먹고 싶고 밥을 먹고 싶잖아요. 음식을 자꾸 더 땡기잖아요. 그게 문제죠. 이번 결과의 구체적인 원인까지 밝혀내지 못했지만 다만 단식을 하면 케톤이라는 대사물질이 나오는데 이 물질은 우리 몸의 대사를 정상적으로 조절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준다. 아, 단식을 하면 케톤이라는 물, 물, 대사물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한 끼 먹으면 건강을 유지하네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엄마가 하루에 두 끼만 드시잖아요. 식사량을 줄여도 이 혈행, 혈행 개선이 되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루 두 끼 드시는데 아침에 일곱 시에 식사를 하세요. 어우, 여섯 시에 음식을 하셔서 일곱 시에 드시고요. 그리고 오후 세 시에 드시고 그 뒤로는 안 드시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일곱 시에 밥을 먹을 수밖에 없죠. 배가 고파서. 세 시 이후에 음식을 안 드시니까. 네. 아이고, 이거 간헐적 단식이 우리 몸에 어, 케톤이라는 대사물질이 나와서 우리 몸을 정상화시킨다고 합니다. 케톤이라는 것은 우리 몸을 정상화시키는 셋업을 다시 하는 그러한 대사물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간헐적 단식을 해서 건강한 혈액, 건강한 정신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되실 때까지 투쟁을 하려면 조금 더 힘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